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iblog.com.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이 지나고 월요일인데요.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 가끔 비가 많이 오기도 했다가 오늘 어디는 호우주의보도 내렸다는 얘기가 있고요. 오늘 23일 알제리전인가요? 알제리전이 열리고 거리응원이 있는 날입니다. 제가 결혼했던 해가 우리나라하고 일본이죠. 우리나라하고 일본에서 월드컵이 열리던 해에 저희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002년도에 결혼을 했고요. 그러면 벌써 몇 년 전입니까? 13년째 되는 해인가요, 올해가? 네, 꽤 오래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전 축구를 잘 모르고요. 스포츠 구경을 하는 사람을 이해를 못했던 <laughs> 사람입니다. 월드컵이 열리던 해에도 사실은 제가 축구를 몇 명이 하는지를 몰랐었습니다. 저희 아내가 저에게 가르쳐 주더군요. 축구는 11명이 하는 거고 양쪽 팀 다 해서 22명이 하는 경기인데 사실은 아직도 벤치에 있는 사람까지 합하면 몇 명인지 모르고 또 전반전의 교체 선수와 후반전의 교체 선수를 어떤 때 교체하는지 또 몇 명씩 이렇게 교체하는지 그런 규정이 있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모릅니다. 그리고 오프사이드라고 하는 페널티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뭐 이렇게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지금 제 무식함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알리고 있습니다. 글쎄요, 그거 사실 축구를 잘 알면 좋겠지만 제가 잘 몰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군대에 가서도 어디죠? 사단 그 대기라고 하나요? 사단 대기소에서 한번 축구한 이후로 군대에서도 축구를 한 번도 못 해본 사람입니다. 한 번 했다가 욕먹고 더 이상 축구를 안 껴주더군요. 그래서 축구를 못 해봤던 그런 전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쨌든 축구 이야기 이제 저번에 축구도 봤고 이번에 또 축구 러시아전도 보고 이제 알제리전도 오늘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만은 제가 피곤해서 그때까지 기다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녹음하는 이 시간이 12시 40분, 조금만 더 버티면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우리 교회 예배를 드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인들에게, 우리 성도들 몇 명 안 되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뭐라고 제가 설교를 했냐면 사도행전 16장 31절 다 외우시는 말씀이시잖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무엇이냐? 예수를 믿는 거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전부다. 다른 어떤 것들은 그냥 사족이다. 다른 것들은 사족이다. 구원을 얻는 것이 여러분들의 목적이고 여러분들의 전부고 그것들을 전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의 사명이다. 저는 오늘 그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제가 자꾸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는 걸 여러분들이 들으시냐면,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고 우리 교인 수는 몇 명 되지 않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자꾸 합니다. 여러분들 목사님들끼리 모이는 모임들이 여러 부류가 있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지방에도 있고 뭐 또 외부에 나가는 큰 모임들도 있고 총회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목사님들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목사님들에게 해서는 안 될 금기시되는 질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교인이 몇 명이에요? 또 하나는 사례비는 얼마를 받으십니까? 사례비는 얼마예요? 라고 하는 요 두 질문, 이것은 금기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저에게 물어보면 저는 솔직히 얘기하지만 사례비와 교인수, 이것이 목사들에게는 외부에 알리고 싶지 않은 이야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교인수가 30명인 교회 목사가 밖에 나가면 교인수를 80명에서 100명 정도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2배, 3배. 200명인 교회의 교인수를 보통 밖에 나가면 800명 정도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교인의 수가 목사의 자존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교인의 수가 사례비를 이야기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0명 다니는 교회의 목사님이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욕먹는 거죠. 그러나 목사도 사람인지라 좋은 차를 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것들을 커버하려면 교인 수가 많아야 아예 돈도 없는 목사가 욕심 부리면서 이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닌다는 얘기를 안 듣고 싶겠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목사님들 생각도 그렇지만 우리 교인들, 성도들 생각에도 어떤 생각이 있냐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교인 수가 많으면 능력 있는 목사님, 교인 수가 적으면 능력 없는 목사님. 이런 공식이 성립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작은 교회, 큰 교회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구분을 그렇게 하시니까 저도 구분을 그렇게 하겠습니다. 교인 수가 작은 교회 목사님에게 여러분들도 무시하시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난 어떻게 대했나? 그리고 여러분들 교회가 큰 교회라면 부목사님들과 전도사들이 있죠? 이분들 무시하시죠? 왜? 우리 담임 목사가 아니니까. 전도사니까. 혹시 전도사를 무시하는 분 계십니까? 그 사람들도, 그 전도사들도요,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하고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으려고 가장 열심일 때가 전도사 때예요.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교회에 대한 교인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목사가 그 교인을 사랑하면 된다. 그러면 그 교회가 작든 크든, 아니 교인 수가 많든 적든 그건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다. 그 교인들이 건강한 사람이, 건강한 성도가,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거기에 얼마나 있느냐. 소위 우리가 성경적인 언어로 표현하자면 그 교회 안에 알곡이 얼마나 있느냐를 따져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교회는 10명이 채 되지 않는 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교회예요. 여러분들의 표현 방식대로 따지면 아주 작은 교회예요. 그러나 저는 그 교인들과 함께 매일 서로 마음을 나누고 서로 말을 나누고 서로 안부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친하게 삽니다. 주일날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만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만큼 아름다운 교회와 목사와 성도의 관계, 공동체의 관계가 없다고 보는 겁니다. 물론 제가 하는 방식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드신 목사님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이것을 옳다 그르다의 말로 표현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이건 그냥 제가 하고 있는 목회의 방식이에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 또한 행복하고요. 물론 이 친구들이 저희 교회는 청년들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떠날 수 있죠. 그렇다고 서운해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해 줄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언제든지 만나고 언제든지 헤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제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목사님들 입장에서 내 교인, 내 교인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을 자꾸 쓰는데요. 세상에 내 교인이 어디 있습니까? 내 교인은 없는 거예요. 그분들이 우리 교회에 있다가 다른 교회로 옮겨지면 내 교인 뺏기는 겁니까? 교인이 여러분 소유가 됩니까? 목사님들? 그저 나에게 그때 맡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표현으로, 예수님의 표현으로 따지면 양이라는 거죠. 그냥 그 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기도하고 목양하고 목회하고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지요. 안 그렇습니까? 그것이 우리는 그냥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리고 떠난다고 하면 우리가 축복해서 기도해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떠나는 교인 잡으면요, 또 갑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어제 오늘 군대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들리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 번 간 여자는 또 간다. 그래서 잊어라. 요 얘기를 제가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한테 했던 얘기는 아니고 우리 그 부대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교인들 나간다고 잡아보십시오. 또 나갑니다. 왜요? 이미 한번 마음 떠난 교인은요, 잡아도 또 가요. 내 교인이 아니라니까요. 교인이 어떻게, 성도가 어떻게 내 것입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마 그분들의 헌금이 탐이 난, 그분들의 십일조가 탐이 난 목회자들의 발언이겠지요. 우리 공동체 안에 그곳에서 떠나면 안타깝지만 축복을 빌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의 발길에 복을 빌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가는 앞날에 주님이 함께하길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붙잡지 마십시오. 내 교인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섬기고 함께하고 형제처럼 우리가 사랑하지만 떠나면 내 교회는 아닌 거죠. 그러나 그분을 위해서, 그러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 그것은 우리의 몫인 것 같습니다. 공동체의 몫이죠. 그것을 게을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인 수가 작다고 능력 없는 목사? 아니요. 그럼 교인 수가 많으면 능력 있는 목사입니까? 지금 그래서 그 목사님들이 능력 있게 목회하고 그 목사님들이 능력 있게 한국교회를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제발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금 큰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능력 있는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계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발 작고 건강한 교회를 찾아가십시오. 작다고 다 건강한 건 아니지만 작은 교회가 건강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모르죠. 저도 교회가 커지게 되면 건강하지 않을 수 있을지도 모르죠. 미국의 어느 대학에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관계할 수 있는 최대의 인원 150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미국의 아주 건강한 교회들 중에도 200명을 넘지 않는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목사가 책임질 수 있는 교인의 수, 저는 150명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그런 교회를 만드십시오. 그런 교회에 여러분들이 동참하십시오. 그래야 한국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가장 큰 건 뭔지 아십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깨지고 그 성도들이, 그 교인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이 디아스포라로 흩어졌을 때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여러분, 모이지 말고 흩어지십시오. 그래서 작은 교회들을 100개를 세우고 작은 교회들을 1000개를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다시 또 교회를 흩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뜻은 흩으심입니다. 뭉치면 하나님이 흩으십니다. 뭉치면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자 하면 예수는 내려가자 합니다. 여기가 아니라 말씀하실 겁니다. 이것이 깨달음이에요. 이것이 예수 말씀을 적용하는 거예요. 뭉치지 마십시오. 많이 뭉치지 마십시오. 하나님 분명히 흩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땅 위에, 여러분들의 선 자리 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딛고 건강한 교회를 세우십시오.
그 건강한 교회의 가장 근본은 사람이 행복한 교회입니다. 헌금 때문에 지치지 아니하고, 봉사 때문에 지치지 아니하고, 가난한 것 때문에 교회에 힘들게 다니지 아니하는 그런 교회를 만드십시오. 그런 목회자와 함께 하십시오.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TV였습니다.